안녕하세요.
저는 민트병원 이선정.
김건우.
김유동 원장입니다.
저번에 이제 1탄을 촬영하고 나서 이게 다른 분들도 좀 재밌게 봐주실지 조금 걱정을 했는데 의외로 되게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관심을 보내주셔서 오늘 또 2탄을 촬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이게 됐습니다.
예.
와! <laughs> 그러면 오늘도 이제 슬기로운 의사생활 저희가 5화부터 8화까지 인상 깊게 봤던 장면들을 지극히 영상의학과 의사적인 관점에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내일 MRCP 하고 암 때문에 담관이 늘어난 게 보이면
MRCP.
또
네.
PTBD 진행하자.
영상의학과 검사가 나왔네요.
네.
PTBD.
PTBD까지.
예, 암이 담관에 침범해서 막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담관부는 MRI 찍고 예상이 맞으면 영상의학과에서 담도 배액술이라고.
자세하게 설명을 잘 해주고 계세요. 이게 또 무슨 의미?
음, 음,
MRCP는 간 안에 있는 담관이 잘 보이도록 하는 검사이고, 흐르는 물질이 잘 보이도록 하는 영상을 촬영해서 이제 담관이 뭐 좁아지거나 늘어난 부분이 있는지 이런 거를 보는 검사이고, 예전에는 우리가 뭐 내시경을 통해서 관을 찔러 넣어서 직접 조영제를 쏴서 담관의 모양을 봐야 했다면, 이제 기술이 발달해서 그런 거 없이도 이제 MRI 검사로 비침습적으로 이렇게 담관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검사이고,
음,
MRCP로 담관 말고 그 췌장에 있는 췌관까지, 췌장암이나 그럴 때도 이게 볼 수 있는 거죠.
음, 음,
자, 이제 아기 출산하는 장면. 제 남편이 아기 나오는 거 영상 촬영해도 되냐고 물어봐서 이제 허락을 받았던 상태고,
음, 네, 네, 음, 음,
남편님, 빨리 아기 촬영하셔야죠.
근데 아기를 촬영하지 않고 산모한테 먼저 가서 막
아, 네,
고생했다고 수고했다고.
손을 잡아주면서 눈물을 흘리는 감동적인 장면이네요.
어, 어. 저는 첫째가 우주죠, 우주.
네.
우주가 잘 보만 했을 때, 그래서 와이프 손 잡고 울고 했던 것 같아요. 둘째 때는 웃으면서. <laughs>
경력직이라. <laughs> 그러니까 남자들 군대 갔다 오면 막 축구한 얘기 그것처럼 여자들도 되게 출산 얘기하면 할 얘기가 많은데, 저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의사니까 이제 아빠가 탯줄 자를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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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하겠다고 했는데 애기가 커가지고 막 중간에 내려오다가 약간 걸려가지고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어요.
음, 음, 음,
근데 남편이 이렇게 가우닝을 하고 되게 오랫동안 대기를 한 거예요.
음, 음,
그래가지고 서전이니까 이제 막 오염되지 않도록 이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나중에 <laughs> 출산하고 나서 너무 힘들었다고.
음, 음, 음,
<laughs> 이제 둘째 때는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애기 탯줄 자르실 거냐고. 괜찮다고.
네.
아이고, 둘째 보면 안 되는데.
아, 예.
<laughs>
보지 마.
<laughs>
L튜브를 넣고 있는데
일명 콧줄이라고 하죠. 콧줄.
콧줄을 교체하라고 오더를 냈는데 저게 이제 원래 한쪽을 빼고 한쪽을 넣어야 되는 상황인데.
네. L튜브가 실제로 해보면 정말 코가 엄청 쓰리거든요. 코부터 해가지고.
해보셨어요?
저는 그 인턴 시작하기 전에 각자 해보라고 했어요, 서로한테.
아, 그래.
내시경 할 때랑 비슷한 거잖아요. 우리 내시경 그냥 생으로 넣을 때랑.
근데 이제 그쵸. 예. 하루 종일 이게 코가 그냥, 예, 그러니까 쓰라리더라고요.
염증 같이 막.
예. 두 개를 동시에 하고 계셨으면 정말.
홍도는 산부인과 이제 인턴인데 알려줬잖아요.
피 많이 난다. 석션.
리처드슨 아웃 해야 된다고.
예.
추민아 선생님이 네, 당기는
리처드슨이 저 기구죠. 당기는 기구인데
아기 나옵니다. 리차드슨 아웃.
리처드슨 아웃.
기계 기구만 딱 빼야 되는데 그걸 들고 수술장을 나가버리죠.
비장하게 진짜 아웃 해버렸어.
인턴 시절 흑역사들.
L튜브, 저는 제가 했던 실수는 아니고
일단 제가 한 건 아니지만.
아니, 진짜로 선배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막 떠돌아다니는 그런 얘기 중에 수술방에서 환자 머리 쪽으로 가는 거를 올라간다고 하고 환자 발 쪽으로 이동하는 걸 내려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교수님이 이렇게 수술하다가 위치 옮겨야 될 때 어시스트 하는 의사들한테 뭐 올라와 내려가 뭐 이런 거 했는데 뭐 진짜 테이블 밑으로 내려갔다 뭐 이런 떠도는 괴담 같이.
올라와.
아,
인턴 선생님인 홍도가 아이스크림을 쌌어요.
네.
와우. 오늘 스테이션 너무 조용한데요? 역대급 잔잔잔한 밤이 될 것 같은?
저런 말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 돼, 안 돼.
그죠?
원래 이 말 자체를 하면 안 되는데.
오늘은 환자가 좀 없다 이런 말 하면 안 돼.
네.
선생님도 환자 타는 징크스?
아래 환자가 돈 주고 산 과자나 음식 그거 하나라도 먹으면 그날 당직에 환자가 하늘에서 환자가
저거 좀 진짜 저런 징크스 소문
그렇죠.
후수수수수 내리잖아.
있어요?
어떡해요, 선생님.
하얗게 막 질려가지고.
야, 너 빨리 계좌번호 내가 바로 돈 보낼게 빨리.
계좌번호.
여기 다 전화가 올 것 줄 알고 있었죠.
우리 인턴 때랑 환자 이렇게 많이 오는 그런 사람은 우리 학교에서는 환타라고 불렀거든요.
네, 그렇죠.
다 그렇게 불렀어요.
그쵸, 환자
쫄깃하게 생겼어요.
예.
네.
탄다고 환타라고 그래가지고 당직 서는 날은 환타도 안 사 먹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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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아요.
네.
원장님들은 좀 어떤 편이셨어요? 환타셨어요?
저는 환타가 아니었어요. 그 환타인 친구들이 꼭 있었어요. 진짜 그 친구들이
저 환타.
저도, 네.
응급실에 있으면은 이상하게 환자가 많고, 저는 환자가 좀 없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좋아했던, 지금은 물론 환자가 많이 오면 뭐 좋지만
아, 그래요? 내공이 좀.
네.
그때는 잠을 못 자고 하니까 사실 좀 힘들 수 있죠.
근데 또 그런 얘기도 많이 했잖아요. 이제 환자 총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맞아, 맞아.
전공의 때 환자를 많이 안 보면 개원에서 환자를 많이 본다. 약간 그런 식으로.
환자 총량의 법칙으로 지금
지금, 네.
<laughs> 그러게 지금.
환자를 많이 보는 거고.
네, 많이 보고 있습니다. 네.
저는 그냥 타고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환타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까 온 전화가 이 전화죠.
음, 네.
음,
다른 산부인과에서
네.
초음파 좀.
이제 출혈이 있어가지고 환자를 보내겠다 그 전화가 온 거죠.
네, 교수님. 아직 초음파는 못 봤는데요. 28세 primi인데 개인 병원에서 급속분만 했다고 하고 cervix laceration이 있어서 suture도 했다고 합니다. Fundus는 firm하긴 한데 lower segment 수축이 좋지 않습니다. Vital unstable하고 speculum 봤더니 bleeding 양이 꽤 됩니다. 환자는 이미 drowsy한 상태입니다. Emboli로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Emboli 나왔어.
Embolization. 근데 아기가 나오면서 자궁 경부가 찢어지면서 또 자궁 수축이 안 되는 경우에 이렇게 피가 계속 나잖아요.
안 되는.
네.
그래서 아마 산부인과와 관련해서 초응급 상황은 이제 산후 출혈이기 때문에 전에 영상에서 아마 나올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 적중했네요.
적중했어요. 네.
적중했는데 영상의학과 의사 선생님이 보내주세요 나왔네.
<laughs> 영상의학과에서의 전화도 한 통 안 하네요.
지금 자궁동맥 색전술은 우리 병원에서도 많이 하는 그 이제 시술, 똑같은 이름의 시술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출산 후 출혈 때문에는 아니고 자궁 근종을 치료하기 위해서 하는 색전술은 최대한 정상 자궁에 손상이 안 가게 입자를 작게 해서
근종을 먹여 살리는 세부 혈관만 딱 잘 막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거죠. 예. 이제 이렇게 응급 상황에서는 혈관이 일단은 출산 후 출혈에서는 혈관이 뭐 엄청 크게 늘어나 있고 막 새고 있어요, 피가. 색전 물질이라고 하는 그런 혈관을 막는 물질들을 굉장히 좀 큰 덩어리를 좀 써서 빨리 막히게, 뭐 무조건 피가 안 나야 되는, 꽉 막아야 되는 거고, 사람 생명을 살리는 데도 쓰일 수 있죠.
외과가 3년제로 바뀌어서 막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음,
진짜 이게 현실적인 트렌드를 잘
항상 저 혼자 일했는데 후배들 많이 생겨서
음,
반영했구나.
저 진짜 잘해주고.
맞아요. 실제로 외과가 3년제로 바뀌고 지원자가 많죠, 지금.
원장님들 영상의학과 지원할 때는 어떠셨어요?
음.
경쟁하셨어요?
제가 지원할 때도 굉장히 이제 경쟁이 있었죠. 지금은 더 치열하다고 들었어요.
피한성, 정재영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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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부과, 안과, 성형외과 이런 이제 비급여 미용 이런 쪽을 좀 많이 하는 과들이 되게 인기가 있었다가 정재영이 정신과라고 하는 데도 있고 정형외과도 하는 경우도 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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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영상의학과, 재활의학과 그렇게 QOL이 좋은 그런 좋은 과들이 인기가 많이 좋아진 것 같고, 아마 1편 영상 보신 분들도 그렇고 영상의학과에 좀 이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는 것 같은데, 사실 영상의학과가 뭐 하는 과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것 같고, 어떤 과인지 좀 소개하고 어떤 점이 좋다 얘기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음, 라이프 퀄리티가 좀 좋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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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상의학과 의사는 보통 큰 병원에서는 영상을 촬영을 한 다음에 그 촬영한 사진을 판독해서 진단을 내리고 거기에 맞춰서 시술이나 치료까지 하는 영상과 관련된 의학 분야라고 넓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더해서 이제 저희 민트병원에서 많이 하고 있는 intervention이라고 하는 파트는 영상 자료를 기반으로 해서 최대한 비침습적으로 얇은 시술 도구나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치료를 하는 그런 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냥 판독만 하는 파트가 아니라 직접적인 치료까지 하는 좀 더 적극적인 그런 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의학과 전공의는 어떤 일들을 하고 어떻게 생활하는지 좀 소개해주면 영상의학과 의사를 꿈꾸는 후배들한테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생각이 이제
너무 오래전에.
가물가물하신가요?
<laughs>
<laughs>
영상의학과 의사는 어쨌든 전공의는 생활이 좀 다르긴 하죠. 여기 나오는 분들은 다 주로 서전들이 나오는데 이제 이분들은 수술이나 이제 환자를 직접 보고 또 주치 입장에서 뭐 동의서 받고 설명하고 이렇게 병원을 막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영상의학과 전공의는 이제 판독실에서 자기 파트 방에서 주로 엑스레이를 판독하거나 교수님과 같이 CT, MRI를 판독하거나, 그러니까 주로 어두운 데 있죠.
네. 그리고 영상의학과 또 전공의의 주된 업무 중에 하나는 다른 과랑 컨퍼런스라고 회의하는 파트에서 발표도 많이 하잖아요.
네.
그래서 뭐 과들이 다 모여가지고 결정이 어려운 케이스들 영상의학과 전공의가 발표하는 그런 업무도 좀 많아서 발표에 대한 스트레스 많은 사람은
맞아요.
과 대비.
좀 힘들 수 있어요, 그게.
다른 과보다는 진짜 발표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일주일에 한 서너 번 발표를 하고 파워포인트 만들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 도움이 되더라고요. 나중에 발표도 능숙해지고 긴장도 덜 되고 파워포인트도 지금도 우리가 좀 잘 만들지 않나요?
파워포인트 만드는 귀신이 돼서 정말 줄 한 줄만 어긋나도 되게 눈에 그게 딱딱 보이고 뭐
<laughs> 맞아요.
거슬리고 막.
배경이 너무 막 이상한 색깔로 만들었다 이런 거 되게 우리 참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파워포인트 만들고 발표하고 이런 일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일반 분들은 그냥 영상의학과가 판독한다는 정도까지는 알겠지만 이 판독이 환자분들의 치료 방향에 있어서 큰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만 해도 교수님들이 이제 전공의들한테 약간 자부심을 심어주기 위해서 많이 했던 얘기 중에 하나가 영상의학과는 doctor's doctor다.
그렇죠.
의사의 의사다. 그만큼 이제 타과에서 영상을 찍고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가장 최적의 그런 치료 방법을 제시하고 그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슬기로운 의사생활 리뷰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지난번처럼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또 저희가 보고 <laughs> 댓글도 열심히 달아드리겠습니다.
3편도 하는 건가요?
여러분 반응을 봐서.
<laughs> 3편 꼭 하게 해주세요.
네, 그럼 지금까지 이동건의 이
동.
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3편 찍게 해주세요.
열화와 같은 성원 부탁드립니다.